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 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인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 축복합니다. 웃으면 있을 때 마음이 밝아지신가요? 네, 좋습니다. 제가 같은 복음을 가지고 강론을 두 번 한다는 게 꽤 참 부담이 돼요. 아침에 했던 얘기를 똑같이 해도 되긴 하지만 아침에 미사 오셨던 <laughs> 분들도 있기 때문에 또 저녁에 조금 색깔을 달리해서 이야기를 좀 하셔야 또 미사 자체가 의미가 있긴 하고 또 은총이 있긴 하지만 또 강론이 거기에 맞게 따라줘야 또 아이고 오늘 또 저녁 미사도 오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자, 아까 낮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은 그야말로 은총의 은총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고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이런 표현을 했어요. 되돌아보니 발자국마다 하느님의 은총이었네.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 저도 오래전에 읽었던 책인데 발자국마다 하느님의 은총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우리는 모르죠. 왜? 삶의 힘겨움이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참 고단했고 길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laughs> 이야기 드렸지만 계엄이 성공했으면 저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 저는 감옥에 있던가 아마 지도서 모르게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정치적인 어떤 성향이나 또 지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뭐 희비가 갈리고 또 속상했던 분들도 있고 또 원망했던 분들도 있고 어쨌든 그런데 분명한 거는 정치 시스템이나 정치의 어떤 그 성향을 떠나서 우리가 다 인정하고 또 그 여러 가지를 바라보면서 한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한 그 상처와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회를 혼란케 하는가, 또 이것 때문에 갈등도 굉장히 깊어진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더 힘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점이 있지만 저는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러한 사회적 갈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서로 미워하고 서로 불신하고 서로를 공격하고 그리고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사람을 괴롭히고 이러한 문제들. 어찌 보면 정치와 종교의 역할은 갈등과 분열을 봉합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치와 종교가 이 갈등을 부추기면 결국 역사가 이야기해주고 있듯이 결국은 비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종교는 이 사회 곳곳에 있는 갈등과 아픔을 품고 보듬어야 되는 역할이거든요. 근데 그 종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피상적인 게 아니죠. 결국은 신앙생활을 하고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전선에 서서 이 갈등과 분열의 사이를 우리가 봉합해야 돼요. 근데 어떤 힘으로 하겠습니까? 그거는 다른 힘이 아니에요. 바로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용기와 은총을 가지고 이 분열을 봉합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조금 더 좁은 공간으로 돌아온다면 바로 공동체.
뭐 여러 계모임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 동호회 모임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교회 공동체 안에도 알게 모르게 그러한 갈등과 분열이 있거든요. 누구 라인이다. 뭐 무슨 초대교회도 나오지만 뭐 바오로파다, 뭐 베드로파다. 성당 안에도 보면은 아주 확연하게 들어가진 않지만 누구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느님이, 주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쪽파, 대파, 양파가 무슨 중요합니까? 예? 요리 속에 들어가서 맛있게 그러한 역할을 하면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굉장히 인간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 그리고 또 고령화가 되면서, 그리고 또 저출산과 함께 우리 사회에 또 다른 아픔이 있는데, 바로 청년들이 제대로 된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고 미래가 막막한 거죠. 아마 여러분들 자녀들 중에도 있을 거예요. 대학을 졸업했는데 아직 변변한 직장을 아직 갖지 못하고 계속 한시적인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 그 다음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우리 가정입니다. 제가 우리 기마공동체에 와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했지만 그 중에 굉장히 자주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뭘까요? 부부간에 좀 잘했으면 좋겠다. 내 배우자는 내 인생을 위한 도구이자 어떤 방편이 아니잖아요. 내 인생이 소중하면 내 배우자의 인생도 소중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서로 어느 날 이제 완전한 이별이죠, 세상에서는. 그런데 신앙적으로 보면 하느님 나라로, 하느님 곁으로 갈 날이 왔을 때, 여보, 그동안 나와 함께 해줘서 참 고마웠어. 당신이 있어서 행복했고 당신이 있어서 든든했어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려면은 어떻게 되느냐? 제가 매 강론 때마다 하는 얘기를 실천해야 돼요. 있을 때 잘해야 돼요. 떠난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저는 자식들한테보다 배우자를 더, 배우자에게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식들은 나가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 옆에 있을 사람이 누구예요? 자식들이 아닙니다. 내 배우자예요. 사제들끼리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형제적 애를 갖다가 강조할 때, 여기 있는 우리 동료 사제들은 내 뭐를? 뼈를 묻어줄 사람이다.
그런 말을 하거든요. 이게 사제 간의 형제를 아주 대표적으로 이야기할 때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형제들, 형제 사제에게 잘해야 돼요. 왜? 내 뼈를 묻어줄 사람이니까. 그리고 내 관을 하느님 대전에 다시 데리고 갈 사람들도 그들이거든요. 잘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시신을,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함께할 사람이 누굽니까? 배우자예요. 말씀이 사람이 되셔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요즘에 우리가 계속 듣고 제가 강조드리는 복음의 핵심 진리입니다. 말씀이, 로고스, 그 사랑이 바로 말씀이 돼서 우리 가운데 계시죠. 그러면 그게 어떻게 육화되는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육화되는 거죠. 용서와 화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있을 때 잘하는 그러한 사랑의 실천. 그래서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와 다르게 고통을 자처해서 우리의 이 삶의 한복판으로 들어오셨어요. 저는 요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새해에 대한 다짐을 하게 됩니다. 보통 우리는 고통스럽고 힘들면 피하고 싶잖아요. 그 저도 사제라서 주님의 모습을 온전히 닮아야 되는데 저 밑바닥에는 또 인간적인 그런 마음과 나약함이 스물스물 올라와요. 어떤 거냐? 편하고 싶은. 아, 뭐 그거 그렇게까지 <laughs> 해야 될 필요가 있나? 그냥 적당히 가면 될 텐데. 그래도 뭐라고 하지 않을 텐데. 근데 한쪽에서는 말씀이 육화된다는 것, 그거는 불편하고 고통스러워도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힘든데도 포기하지 않고 부모님과 시부모님을 모시는 우리 신자분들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요양원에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가족이 다 힘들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요양원에 모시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내가 그래도 끝까지 우리 부모를 모시겠다 이런 마음으로 끝까지 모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참 대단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칭찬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느님의 축복이 그 시련과 그리고 그 피곤함 안에서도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모습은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걸 거스르기 때문이죠. 편리하고 그리고 어려우면 피하고 싶은 인간의 나약함을 거스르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그분들이야말로 말씀이 육화하는 강생의 신비를 살아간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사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삼백육십오 일 되돌아보면 발자국마다 하느님의 은총이었죠. 이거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은총이 은총이라고 하는 이 성경 말씀, 낮에도 제가 잠깐 이야기 드렸는데 제가 강릉에 살면서 바닷가를 자주 갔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 바닷가에 이렇게 있으면서 밀려오는 파도를 보니까 하느님의 은총이 저렇다. 약간의 시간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들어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또 그 하느님의 은총의 파도는 계속 밀려오죠. 끊인 적이 없어요. 단지 우리가 인내심이 없어서 다음 은총의 파도를 기다리지 못하면서 조급해하고, 그리고 또 믿지 못하고 불신으로 발을 동동 구르는, 그리고 화를 내는 이런 경우가 있었죠. 하지만 그 파도는 끊임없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름 모를 선행. 어떤 사람은 뭐 어쩔 수 없이 드러나는 그러한 선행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남이 알까봐 몰래 선행을 하고 그리고 또 기부를 하고 자선을 베푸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그러한 삶의 자세. 그 다음에 미우나 고우나 그래도 가족이라고 하는 울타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족에 대한 고마움도 기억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대놓고 내가 당신을 위해서, 형제님을 위해서, 자매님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습니다라는 말을 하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기도의 힘으로 사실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시간에 저는 우리 교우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한테 신부님, 제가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거의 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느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본당 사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우리 모든 신자분들에게, 그리고 또 이 온라인 미사를 보고 있는 신자분들에게 또 깊이 머릿속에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제는 신자분들의 사랑과 기도로 살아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제가 한 분을 좀 소개해드리고 끝낼까 합니다. 바로 이분인데요. 김하종 신부님이고, 원래는 이탈리아 출신이고 수도회 소속 신부님인데 우리나라에 와서 안나의 집이라고 하는 곳을 운영하는 원장 신부님이세요. 이 안나의 집은 버려진 어르신들, 그 다음에 가출을 해서 또는 부모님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갈 곳 없는 그러한 청소년들을 돌보고 있는 집이에요. 근데 이분이 그 체험담, 당신이 안나의 집을 운영하면서 생겼던 그러한 일 중에 한 가지 얘기하신 게 뭐냐면, 경제적 어려움이 굉장히 좀 심해지면 역시 뭐가 줄어요? 기부가 줄어요. 그래가지고 이 안나의 집을 운영하면서 야, 이거 기부가 줄면은 거기 시설에 있는 그분들을 돌볼 수가 없는데 라고 걱정을 하게 되죠. 근데 그 걱정을 할 때마다 기가 막히게 도움의 손길이 딱딱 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도 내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구나. 하느님께서 어렵고 힘들 때 늘 나를 돌봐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걸 운영해야 되는데 인간적인 걱정을 이렇게 왜 했는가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결국은 은총 위에 쌓이는 은총이라는 것을 이제 신부님은 이렇게 체험을 하시게 된 거죠. 그래서 하느님은 시련 속에 있을 때 더 큰 사랑의 천막을 치신다는 것을 신부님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드릴게요. 저 신부님의 성함이 뭐예요? 김하종이죠. 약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김자는요, 저분이 이탈리아 출신이잖아요. 저 한국 이름을 선택하는데 이렇게 선택했어요. 김대건 신부님의 김 성을 따랐고요. 자기가 생활하면서 우연치 않게 김대건 신부님을 알게 돼서 내가 나중에 한국 <laughs> 선교 가면은 성을 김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고요. 하자는 어디서 온 것 같아요? 하느님의 하. 종자는요, 하느님의 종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 이름을 김하종이라고 하셨답니다. 참 멋지죠? 그런데 역시 삼도 그 이름대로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를 마감하면서 이제 마감을 한다는 것은 내일이면 새로운 시간을 맞이한다는 뜻이잖아요. 우리의 이름은 바꿀 수는 없지만 신부님의 저런 지향처럼 새해 우리가 더군다나 우리 본당의 주보성이는 누구예요? 그죠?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이잖아요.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그렇죠? 그러한 영성과 그리고 하느님의 종으로서 또 새로운 시간을 맞이해야 되겠다고 하는 결심을 오늘 이 마지막 지점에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련의 때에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은총 안에서 기적을 체험한다는 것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서 일 장 십육 절 우리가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 기억하고 발견하고 감사하는 것. 이것이 어찌 보면은 오늘 우리가 한 해를 보내면서 하는 마지막 미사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 것 같습니다.